것이 무엇이고 은혜 아닌 것이 어떤 것입니까? 저희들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마시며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와 복에 감사드려 저희들 정성껏 예비한 귀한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니 기쁨으로 받아주시고 쓰여지는 그곳에 하나님의 큰 사랑, 복음의 놀라운 능력, 저희들의 작은 정성까지도 잘 전해지게 하시되 그곳에서도 구원의 귀한 역사 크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예물들 속에는 저희들이 세상 속에서 흘린 땀과 눈물이 스며 있습니다. 저희들의 간절한 바람과 간구가 하나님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땀과 눈물에 합당한 복을 더하시고 간구와 기도에 모두 응답하시는 귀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가정이 천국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천국되되 우리가 있으므로 내 모든 삶의 자리 전부 하나님의 나라 되는 그 놀라운 역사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예물을 바치는 손길들 위에 하나님의 복이 갑절로 임하기를 소망하고 그 예물들마다 하나님께서 따로 복을 정하셨을 것인즉 11조 이후에 생활의 복이 갑절되게 하시고 주정헌금 가운데 한 주간의 평화와 은혜로 엮어지게 하시고 감사헌금 가운데 모든 삶의 조건들이 감사되는 귀한 복 내리시되 또 다른 제목 붙여드려지는 예물들 합당한 복과 은혜를 풍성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라옵나니 우리 교회 연로하신 성도님들, 우리 부모님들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그 인생길을 찬송하며 걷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천국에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 땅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살아가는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분들이 기도를 먹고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특별히 객지에서 살고 군문에 있는 우리 자녀들, 오늘도 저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을 배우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 오늘도 다시 새롭게 깨닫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섬기고 헌신하는 당신의 많은 백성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온즉 하나님 저들에게 일일이 헤아려 합당한 복을 내려주실 때 우리 주방에서 수고하는 그 손길들 생명의 만나를 풍성하게 공급하여 우리 교회를 배불리게 하실 때 저들의 가정마다 저들의 자녀들의 인생과 삶 속에 더 풍성한 하늘의 만나가 임하는 귀한 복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의 삶 가운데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이 모든 것이 넉넉할 만큼 채워주고 더해주시는 귀한 역사 허락해 주시옵소서. 차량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우리 귀한 일꾼들, 하나님 저들이 어디로 가든지 안전을 지켜주시고 건강을 살펴주시되 저들의 길은 항상 평탄하게 하시고 선하고 복된 길 되게 하시되 하나님의 유익을 얻는 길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반주와 찬양 등을 통하여 예배를 완성해가는 귀한 일꾼들, 하나님 저들의 입술에 늘 찬양이 넘쳐나게 하시고 저들의 삶 속에 찬송이 넘쳐나게 하여 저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이 천국의 문을 여는 복된 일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교회를 섬기고 헌신하는 많은 손길들 하나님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헌신하는 그 순간보다 섬기는 그 시간보다 갑절이 아니 백배 천배의 시간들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복과 은혜로 채워지는 그 놀라운 역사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기관들 살피시고 구역들 다 돌아보실 때 특별히 지금 교육관에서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어린 생명들, 저 생명들을 가꾸는 그 귀한 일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귀한 생명들이 이 나라와 민족을 짊어지고 갈 동량들로 자라나게 하시되 저들을 바라보는 일꾼이 기쁨과 감사가 더해지는 역사도 허락해 주시고 우리 온 교회가 같은 감사와 기쁨으로 바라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밖에도 아뢰지 못한 것들, 아뢰지 않는 것들까지도 하나님 다 살피실 줄 믿사온즉 우리의 삶이 그대로 하나님께 드린 찬송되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의 삶마다 천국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할 것들 중에 한 가지를 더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옵니다. 우리 서봉민 선생님 오늘 함께 예배를 드려서 감사합니다. 바라옵기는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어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 늘 예배드리는 우리 들꽃 식구들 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는 대로 이 교회를 통로 삼아 주시는 복을 평생도록 풍성히 누리는 그 역사의 길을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우리 성도님들 환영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11월을 마감하고 이제 달력이 한 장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 장밖에 남지 않은 달력이지만 30일이라는 귀한 하나님의 선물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 30일 한 최선을 다해 우리가 열심히 살아내면 늘 말씀드렸다시피 올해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찬란한 한 해로 기록될 것이고 올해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보람찬 한 해로 기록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시사 2023년 12월 한 달은 내가 가장 성실하게 살았다, 내가 가장 많은 기도를 했던 달이었다. 여러분 훗날 그렇게 회고하실 수 있고 감사드릴 수 있는 한 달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2024년 교회 달력을 배부하는데 한 가정에 한 부씩 꼭 가져가셔서 가정에서 가장 눈에 띄는 곳에 잘 부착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내년 3월부터 9월까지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한번 다 돌아볼 예정인데 그때 그 달력이 어디에 부착되어 있는지를 보고 교회를 사랑하는지 아니 사랑하는지 제가 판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가정에 가보면 다른 달력 거실 한가운데다 걸어놓고 우리 교회 달력 저기 작은 방 한켠에다 걸어놓은 그런 가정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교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 주님 전도하겠다는 그 뜻으로 우리 거실 제일 잘 보이는 곳에 우리 교회 달력 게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 하나 귀하게 여기시는 그것도 우리 교회를 사랑하는 방법이고 또 탁자용 달력도 있으니 전도하시는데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배영민 집사님이 부친 장례식을 마치고 위로와 격려로 함께 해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드려서 그 작은 감사의 표시로 떡을 공개하신답니다. 나가실 때 받으시고 위하여 더 성실하게, 더 참되고 신실하게, 더 힘껏 삶과 신앙 살아가는 우리 집사님 되게 해달라고 기도도 해주시고 또 축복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갑자기 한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이 겨울일수록 더 안전과 건강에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내 건강, 내 안전 잘 관리하는 그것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서 건강과 안전에 특별히 만전을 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고, 매주 목요일이면 우리 들꽃 부흥전도단 열심히 전도하고 있다는 그 사실도 꼭 기억하시고, 또 예배를 마친 후에 우리 성숙한 신앙을 위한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다는 그 사실도 기억하셔서 참여하시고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밖에 우리 성도님들 서로의 안부 묻고 또 서로가 서로의 손이라도 잡아 함께 이루어하시는 귀한 복이 있는 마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일어나셔서 370장 찬송 같이 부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떠나요 내 뒤로 되었고 전난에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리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인도 보호하심이 나의 찬송으로, 나의 믿음으로, 나의 전도로, 나의 겸손과 평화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천국을 이루기를 소망하고 다짐하는 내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그 천국을 전하고 나누기를 또한 다짐하고 소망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과 그 가정들과 특별히 자녀들 나아가는 길에 이 나라와 민족의 역사 위에 복음 전도자들과 저들의 사역의 현장 가운데 거룩한 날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모든 교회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